할아버지, 왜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
서울에 사시는 78 김명수 선생님은 손녀의 이 한마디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30년간 중학교 교장으로 존경받던 그는 평생을 청결하게 살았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샤워하고 좋은 옷만 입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김 선생님은 처음으로 수면제를 찾았고 이불 속에서 오랫동안 울었습니다. 충격적인 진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60대 이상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자신도 모르는 시니어 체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주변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지만 사랑하는 마음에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손주가 전보다 덜 안기거나 무릎에 앉지 않나요? 버스나 지하철에서 옆자리만 묘하게 비어있나요? 가족들이 당신 방에 들어오자마자 창문을 열거나 환기를 시키나요? 단체 모임에서 사람들이 미묘하게 거리를 두나요? 대화할 때 상대방이 무의식적으로 한 걸음 물러서나요? 이런 경험이 하나라도 있다면 지금 당장 주목하세요. 오늘 공개할 비밀은 여러분의 사회생활과 가족관계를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년간 노화 생리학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의 마지막 금기, 노년의 체향에 대한 모든 진실과 혁명적인 해결책을 밝히겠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부산의 75장 태호 선생님은 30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며 항상 단정함을 유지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매일 2번 샤워하고 좋은 향수를 뿌렸지만 어느 날 손자가 친구에게 우리 할아버지는 항상 이상한 냄새가 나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장 선생님은 손주들이 놀러오는 날이면 자신의 방에서 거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인천의 68박 영자 여사는 아파트 주민회의 후 엘리베이터에서 이웃들의 대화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박씨 옆에 앉으니 그 냄새 때문에 집중이 안 되더라.
그날부터 박 여사는 한 달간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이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이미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경고합니다. 매일 씻고 향수를 뿌리고 깨끗한 옷을 입어도 시니어 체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이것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니라 노화에 따른 생물학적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비밀은 오랫동안 외면되어 왔지만 많은 어르신들에게 삶의 변화를 가져다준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알기 전과 후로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대전의 여든 최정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몰라요. 자식들이 저를 찾아오는 게 의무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 방법을 실천한 후 손녀가 스스로 제 방을 찾아와 할머니 요즘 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요? 라고 물었어요.
그 순간 나는 다시 태어난 기분이었죠. 무엇이 노년의 체향을 만드는 걸까요? 과학적으로 확인된 세 가지 주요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특정 화합물의 증가입니다. 60대가 되면 피부에서 노나날이라는 화합물의 분비가 크게 증가합니다. 이 물질은 젊은 사람에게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으며 오래된 사과 냄새와 비슷합니다. 이 물질이 노년 체향의 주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싼 향수를 뿌려도 소용이 없었어요. 이제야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30년간 우체국에서 일했던 남기철 선생님의 말씀입니다. 매일 목욕하고 향수를 뿌렸는데도 아내는 항상 제 방에 들어올 때마다 창문부터 열었어요. 그때는 이유를 몰랐는데 지금은 알겠어요. 둘째, 피부 재생 주기의 변화입니다. 젊었을 때 피부는 한 달 정도마다 완전히 재생됐지만 70대가 되면 이 주기가 2배 이상 늘어납니다. 결과적으로 죽은 피부 세포가 쌓이고 특정 세균이 번식해 독특한 체향을 만듭니다.
매일 아침 목욕을 하는데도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가요?
서울의 73 이명자 여사는 평생 가정주부로 청결에 신경 써왔지만 최근 손주들이 자신을 안아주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을 발견했습니다. 손주들이 예전처럼 안기지 않아 가슴이 아팠어요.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고민했죠. 셋째, 피지 성분의 변화입니다. 50대 이후 피부의 지질 구성이 완전히 바뀌며 특히 특정 지방산의 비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 변화된 지질이 공기와 만나면서 노년의 향기가 발생합니다. 충격적인 사실, 시니어 체향 관리를 위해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시도하는 방법들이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체향을 가리기 위해 뜨거운 물로 장시간 목욕을 하거나 강한 향수를 뿌리거나 항균 비누를 과도하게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옵니다. 매일 뜨거운 물로 목욕했는데 오히려 체취가 더 심해졌어요. 40년간 양복점을 운영했던 홍영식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아들이 저를 모셔 살기 시작한 후 매일 뜨거운 물로 오래 씻었어요. 그런데 체향이 더 강해진 것 같았어요. 이유를 알 수 없었죠. 뜨거운 물은 피부의 보호막을 파괴하고 강한 향수는 체향과 섞여 더 복잡한 냄새를 만듭니다. 이런 방법들은 마치 음식이 상한 냉장고에 방향제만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것이죠. 더 놀라운 사실, 시니어 체향의 대부분은 우리 몸의 특정 세 부위에서 발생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정작 이 세 부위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체향이 바뀔까 의심했죠.
오랫동안 초등학교 급식 조리사로 일했던 김영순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딱 3주 만에 며느리가
어머니, 요즘 왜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요?
라고 물었어요. 이제 손주들이 자발적으로 제 방을 찾아와 안깁니다. 정말 기적 같아요. 고등학교 수학교사였던 박정웅 선생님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 방법을 실천한 후 노인회관에서 사람들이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누구도 제 옆에 앉는 것을 꺼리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완전히 회복됐어요. 심지어 몇몇은 제가 젊어 보인다고 합니다.
제가 연구한 3중 체향 관리법은 많은 어르신들에게 효과가 확인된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특별한 장비나 비싼 제품 없이 오늘 당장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당신이 노인 냄새가 난다고 생각했어요. 70세 송병철 할아버지의 아내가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당신 옷을 따로 세탁했고 방도 자주 환기했어요.
하지만 이 방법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그 냄새가 사라졌어요. 이제 우리는 다시 같은 방에서 함께 자고 있어요. 청주의 이정숙 여사는
이 방법을 알기 전과 후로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손주들이 할머니, 할머니가 좋아 라고 말해요. 정말 행복합니다.
라고 감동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방법은 당신의 체향뿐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과 활력도 함께 향상시킵니다. 울산의 김상철 할아버지는 체향이 바뀐 것도 놀랍지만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좋아진 것 같아요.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잠도 더 잘 자게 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릴 3중 체향 관리법은 여러분의 체향을 자연스럽게 바꾸고 가족과 사회적 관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것입니다. 이 방법은 자연의 원리를 활용한 것으로 몸에 해로운 화학물질이나 비싼 제품 없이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소외와 외로움이 아닌 따뜻한 교류와 존중으로 가득 차길 원하신다면 지금부터 주목해 주세요. 이 방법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약속한 3중 체향 관리법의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세 가지 핵심 영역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으로 복잡하지 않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니어 체향이 주로 발생하는 세 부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부위는 피부 주름 영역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더 많은 주름이 생기는데 이 주름진 부위는 습기와 노폐물이 쌓이기 쉽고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목의 주름, 겨드랑이, 가슴 및 사타구니, 무릎 뒤 같은 부위가 중요합니다. 강원도의 76 장미숙 할머니는
저는 평생 목욕할 때 등, 팔, 다리만 주로 씻었어요. 주름진 부위는 그냥 비누 거품으로 씻었어요.
그런데 그게 잘못이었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핵심 부위는 피지선 밀집 지역입니다. 이마, 코 주변 등 상부 두피 같은 부위에는 피지선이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 이 부위에서 분비되는 피지가 변화된 노나날 성분을 대량 포함하고 있어 시니어 체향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저는 머리를 감을 때 그냥 대충 비누칠만 했어요. 두피를 마사지하라는 말씀을 듣고 실천했더니 머리에서 나던 냄새가 많이 줄었어요.
부산의 82 김영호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 핵심 부위는 땀샘 집중 지역입니다. 발, 손바닥, 겨드랑이 같은 부위에는 땀샘이 밀집해 있습니다. 특히 발은 하루 종일 신발 속에 갇혀 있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며 이 세균들이 분비하는 물질이 시니어 체향과 결합하여 더 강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발 씻기를 항상 대충 했어요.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씻고 완전히 말리기 시작하니 냄새가 확 줄었어요.
대구의 73 박영수 할아버지의 경험담입니다. 자, 이제 이 세 부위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적정 온도 샤워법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뜨거운 물로 오래 목욕하는데 이는 피부의 천연 보호막을 파괴합니다. 37에서 38도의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뜨겁지 않은 물로 짧게 샤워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더 좋습니다.
저는 항상 뜨거운 물로 목욕했어요. 미지근한 물로 바꾸니 피부가 덜 건조해지고 체향도 줄었어요.
서울의 79 이정숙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둘째, 주름 부위 특별관리법입니다. 목주름, 겨드랑이, 가슴 밑, 무릎 뒤 등 피부가 접히는 부위는 부드러운 수건이나 손가락으로 꼼꼼히 씻어주세요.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상할 수 있으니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씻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기 전에는 주름진 부위는 그냥 대충 씻었어요. 이제는 목주름, 겨드랑이, 가슴 밑을 특히 신경 써서 씻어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어머니 요즘 피부가 좋아 보여요 라고 했어요.
인천의 76 김순자 할머니의 기쁜 경험담입니다. 셋째, 두피 활성화 마사지법입니다. 머리를 감을 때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쌓인 노폐물과 과도한 피지를 제거하고 두피 순환을 개선하여 체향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 머리에서 항상 퀴퀴한 냄새가 났는데 이 두피 마사지법을 시작한 후 크게 개선됐어요. 아내가 이제 제 머리카락 냄새가 좋아졌다고 말해요.
대전의 78 박철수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넷째, 발위생 강화법입니다. 발을 씻을 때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씻고 씻은 후에는 완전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에서 시작된 냄새는 몸 전체의 냄새 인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울산의 75 최영자 할머니는
발 관리법을 시작한 후 손주들이 제 방에 더 자주 찾아오게 됐어요. 전에는 모르고 있었는데 발 냄새가 체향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네 가지 기본 관리법만으로도 시니어 체향의 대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한 생활 습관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수분 섭취 습관입니다. 하루에 6컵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고 피부의 자연 재생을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은 노인 체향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저는 평생 물을 잘 안 마셨어요. 하루에 두세 컵도 많이 마신 거였죠. 이제 6컵 이상 마시니 피부도 좋아지고 체향도 줄었어요.
광주의 81 이영수 할아버지의 경험입니다. 둘째, 식이조절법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토마토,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와 과일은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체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처음에는 냄새가 강하지만 체내에서 소화된 후에는 오히려 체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마늘을 멀리했어요. 냄새 때문에요. 그런데 선생님 말씀대로 마늘을 매일 조금씩 먹기 시작했더니 몸 냄새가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정말 신기해요.
제주도의 74 박순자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셋째, 의류관리법입니다. 면과 같은 천연 소재 옷을 입고 매일 갈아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합성 섬유는 땀과 체취를 가두어 두어 냄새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속옷은 매일 갈아입어야 합니다.
저는 옷을 아껴 입는 습관이 있어서 같은 옷을 3, 4일씩 입었어요. 이제 매일 갈아입으니 체향이 많이 줄었어요.
전주의 76 김영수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넷째, 침구류 관리법입니다. 베개 커버와 이불 커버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세탁하세요. 침구류에는 우리 몸의 땀, 피지, 각질이 많이 묻어 있어 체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불을 한 달에 한 번 빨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빨기 시작했더니 방 안에 퀴퀴한 냄새가 확실히 줄었어요.
순천의 79 장미영 할머니의 경험담입니다. 이 3중 체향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빠르면 2일주일, 늦어도 한 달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며칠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몸이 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청주의 83 이정호 할아버지는
처음 2주일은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하지만 3주째부터 아내가 요즘 당신 냄새가 달라졌어요 라고 말했어요. 이제 손주들이 제 무릎에 앉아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조릅니다. 이런 행복을 다시 느낄 수 있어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체향 관리를 넘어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지금까지 3중 체향 관리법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중요한 조언과 함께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니어 체향 관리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네라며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최소 3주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긍정적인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균형을 찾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경상북도의 82 이상철 할아버지는
처음 이 방법을 시작했을 때는 별다른 변화를 느끼지 못했어요. 하지만 3주, 한 달이 지나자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죠. 이제는 아내가
당신 요즘 젊어 보여요.
라고 말합니다. 50년 결혼 생활에서 처음 듣는 말이에요.
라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은 방법들을 매일의 생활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37도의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기, 주름진 부위 꼼꼼히 씻기, 두피 마사지하기, 발 관리하기, 충분한 물 마시기, 항산화 식품 먹기, 의류와 침구 자주 세탁하기. 이 7가지 습관만 제대로 지켜도 여러분의 체향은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뜨거운 물로 오래 목욕하거나 강한 향수를 뿌리거나 항균 성분이 과도하게 들어간 비누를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옵니다. 이런 방법들은 피부의 자연 보호막을 파괴하고 좋은 세균까지 죽여 오히려 체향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오랫동안 뜨거운 물로 목욕했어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체향을 악화시켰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충남의 75 김영민 할아버지는 이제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는 습관으로 바꾸었고 체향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몸과 마음의 연결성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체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15분에서 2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심호흡을 하거나 좋아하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정신 건강과 체향 관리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전북의 78 박영희 할머니는
매일 아침 천천히 걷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체향 관리를 위해서였는데 이제는 기분까지 좋아졌어요. 몸과 마음이 함께 젊어지는 느낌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특별한 팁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와 체향 관리에 천연 식초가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목욕물에 사과 식초 한 컵을 넣고 10분간 몸을 담그면 피부의 산도가 조절되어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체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광주의 74 정미영 할머니는
일주일에 한 번 사과식초 목욕을 시작했더니 피부도 부드러워지고 체향도 좋아졌어요. 손주가 할머니 요즘 좋은 냄새 나요라고 말해줬을 때 정말 행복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니어 체향의 비밀과 그 관리법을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이 방법들은 특별한 장비나 비싼 제품 없이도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많은 성공 사례를 들려드렸지만 제가 가장 감동받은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대구의 83 김영수 할아버지는 아내와 별거 중이었습니다. 시니어 체향 때문에 아내가 더 이상 같은 방에서 자기를 거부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3중 체향 관리법을 2달간 실천한 후 아내는 다시 그와 함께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50년 함께 살았는데 체향 때문에 헤어질 뻔했어요. 이 방법들을 알게 되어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행복한 노후를 함께 보내고 있어요. 김 할아버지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사함이 묻어났습니다. 여러분의 체향은 단순한 냄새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사회적 관계, 가족과의 유대감, 그리고 자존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향이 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체향 때문에 노인정에 가기를 꺼렸어요. 하지만 이 방법들을 실천한 후 이제는 당당하게 사람들을 만납니다. 심지어 노인정 회장까지 되었어요.
부산의 79 이정수 할아버지의 자랑스러운 말씀입니다. 삼중 체향 관리법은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향상시키는 종합적인 접근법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피부는 더 건강해지고 체력은 향상되며 정신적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그 결과 단순히 체향이 좋아지는 것을 넘어 여러분은 더 활기차고 자신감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제주도의 76 김민자 여사는
체향 관리를 시작하면서 전반적인 건강 습관이 좋아졌어요. 물도 더 많이 마시고 산책도 자주 하고 식습관도 개선했죠. 그러다 보니 체향뿐만 아니라 건강검진 결과도 좋아졌어요. 정말 일석이조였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도움이 누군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가족 모임에서, 노인정에서 혹은 우연히 만난 이웃과의 대화에서 이 방법을 나눠보세요. 서울의 73 박영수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제가 체향 관리법을 배웠다는 사실을 말하기 창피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노인정 친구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줬더니 이제는 모두가 변했어요. 우리 노인정이 훨씬 쾌적해졌죠.
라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축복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건강하고 활기찬 몸과 마음, 그리고 따뜻한 인간관계입니다. 삼중 체향 관리법을 통해 여러분의 노년이 더 행복하고 존엄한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